에어비엔비 호텔을 먼저 소개해 주겠습니다. 어, 안방부터. 여긴 안방인데요. 제가 더럽게 만들어가지고요. 여긴 우리 아빠가 작업실, 여긴 침대, 여긴 화장실, 그리고 여긴 거울 보는데, 여긴 옷장, 그리고 여기 모두 합치면 안방이에요. 안방. 여긴 거실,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예요. 그리고 이건 의자, 이건 의자인데 여기 살짝 깨졌어요. 여긴 쇼파, 쇼파, 쇼파. 여기도 소파예요. 여기도 소파. 닭, 그리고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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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하나, 둘, 셋, 넷. 의자가 네 개예요. 그리고 요건 전화하는 거, 에어컨 켜는 거, 불 켜는 거. 그리고 요건요, 요거 불 켜는 거예요. 화장실, 부엌. 부엌에 불 켜는 데도 있고요. 빵 굽는 데도 있고, 물 끓이는 데도 있고, 세탁기도 있어요. 냉장고도 있고요. 자, 요건 전자레인지, 그리고 요건 설거지 하는데 부엌이에요. 부엌. 그리고 요건 빨래, 빨래 거는 거.
저희는 두바이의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아파.
팜 주미라 근처에를 걷고 있는데요. 우와, 걸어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도 차 타고 가자.
저 옆에 고층 빌딩 숲들이 보이고요. 저기도 고층 빌딩.
아빠, 우리도 차 타고 가자.
서윤아, 우린 돈이 없어.
아,
날이 정말 덥습니다. 여기에는 꽃, 꽃을 키우기 위해서 물을 뿌려주고 있어요. 아니면은 막 사막 바람이 불어와서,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키운다는 건 불가능할 정도여서 바닥에서 물을 뿌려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두바이에 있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식당 근처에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서윤이 왜 그래요? 괜찮아요? 뭐, 왜, 왜 그러죠?
이 동네는
어.
사막이라 엄청 더워요. 아우, 졸려. 아우.
서윤, 서윤이 지금 밖에서 십 분 걷고서 이 상태가 됐습니다. <laughs>
음, 십 분이라고요?
어, 우리 십 분밖에 안 걸었어.
이렇게, 어, 뭐야.
음.
저 뛰어도 갔어요.
<laughs> 서윤이 그늘에 해를 피해서 그늘에서 그늘로 뛰어다녔어요.
네.
<laughs>
아,
어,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바닥이 너무 뜨거워.
여기 미지근하다.
물이 미지근해. 아, 뜨거워. <laughs> 빨리 들어가. 아, 빨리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이서연. 괜찮아? 너무 깊었어? 너무 깊었어?
기뻐가지고
서윤이 죽을 뻔했지?
저 죽을 뻔했어요.
<laughs>
허리도 아팠어요. 엄청 아팠어요.
어.
점프했는데
소연아, 소연아, 친구들, 친구들한테 두바이의 날씨가 어떤지 얘기 좀 해줘.
두바이 엄청 더워.
발이 올라와서 발이 어떻게 되는지, 맨발로 바닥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 어때, 소연아?
아, 뜨거워!
<laughs>
엄청 뜨거워!
어, 지금
불에 데 있는 것만 같아.
물 먹었어 또, 이서연.
재밌어요.
잘했어.
하지마! 하지마!
아! 아빠 밉다고 할 거야, 아니면?
한번 일장 와봐. 상처받는데.